이게 다 누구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인간들이었습니다. 내 부모님의 피 같은 돈 3억을 그들은 도박 빚 갚는 데 썼으니까요.
저는 이 집에 시집 오면서 친정 부모님이 주신 3억 원으로 남편네 도박빚을 한 방에 갚아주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고마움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착취가 시작되었죠. 시어머니는 제 월급 통장을 빼앗았습니다. 생활비는 한 푼도 주지 않으면서 시장에 버려진 시래기를 주워다 국을 끓이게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튀어나온 말은 정말 차가웠습니다.
돈 아껴라. 남편 기 살려주려면 네가 덜 먹고 덜 입어야지.
10년 동안 저는 새 옷 한 벌 사입지 못했습니다. 매일 남편이 먹다 남은 밥을 먹으며 일했습니다. 그렇게 뼈 빠지게 모은 돈으로 결국 이 아파트까지 제 손으로 장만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딱 3개월 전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우연히 남편과 시어머니의 대화 내용을 듣게 된 것입니다.
엄마, 이제 빚도 없고 집도 생겼으니까 쟤 내보내야지. 애도 못 낳는데 밥만 축내잖아.
그래, 위자료 안 주고 내보낼 방법 없냐? 땡전 한 푼 안 지어 보내야 우리 노후가 편한데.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제 청춘과 돈을 모두 빨아먹고 이제 와서 빈손으로 내쫓으려 하다니요. 저는 주먹을 꽉 쥐고 다짐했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계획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며칠 뒤 남편은 새파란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여보, 인사해. 내 여자친구야. 앞으로 같이 살 거야.
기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차린 밥상을 그 여자 앞으로 쓱 밀어주며 갈비찜을 먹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손맛이 꽝인데 넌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다. 많이 먹어라.
저는 투명 인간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 그리고 그 여자가 희희낙낙하는 모습을 보며 속이 문드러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거실에서 낄낄거릴 때 저는 그 발밑에서 무릎 꿇고 걸레질을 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발로 저를 툭툭 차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비켜! 냄새나!
그 여자는 제 결혼 예물을 빼앗아 목에 걸고 비웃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청소기 소리가 시끄럽다며 등짝까지 때렸습니다. 눈앞이 번쩍거리는 날도 있었지만 저는 화장실에 숨어 소리 없이 울어야 했습니다. 정말 죽고 싶을 만큼 비참했지만 저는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으니까요. 결국 3개월 뒤 저는 위자료 한 푼 못 받고 빈털터리로 쫓겨났습니다.
재수원 붙기 전에 나가.
남편은 대문 밖으로 소금을 뿌리며 깔깔댔고 시어머니는 춤이라도 출 기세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본 그 순간 남편 등 뒤에 서 있던 그 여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남편 몰래 고개를 아주 살짝 끄덕이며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시작이구나 하고요. 딱 한 달 뒤 저는 당당하게 도어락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당신 뭐야? 주거침입으로 신고할 거야?
남편이 길길이 날뛰자 저는 품에서 포기각서와 공증 서류를 던졌습니다. 신고해봐. 이 집 이제 법적으로 내 거야. 남편이 사색이 되어 뒷걸음질 칠 때 문을 열어준 그 여자가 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90도로 깍듯하게 허리를 숙였습니다.
사모님 오셨습니까? 미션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그녀는 제가 고용한 전문 연기자였습니다. 남편이 그 말도 안 되는 포기각서를 왜 썼냐고요? 내연녀가 50억 투자를 미끼로 던졌거든요. 당장 눈앞에 돈에 눈이 멀어 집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던 거죠. 시어머니도 가관이었습니다. 도장을 훔쳐 건네며 아들은 믿을 수 없으니 내 몫은 따로 챙겨달라고 내연녀에게 신신당부했답니다. 돈 앞에선 아들도 엄마도 없는 그 더러운 탐욕이 결국 그들의 발등을 찍은 겁니다. 경악하는 남편에게 내연녀가 마지막 한 방을 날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어머님이 훔쳐다 주신 인감도장 덕분에 아주 수월했습니다.
뭐, 엄마? 엄마가 내 도장을 훔쳐줬어?
믿었던 엄마에게 배신당한 남편은 멱살을 잡았고 시어머니는 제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졌습니다.
며느라, 내가 잘못했다. 난 그냥 내 노후 챙기려다가.
저는 차갑게 그 손을 뿌리쳤습니다. 우린 이미 남이에요. 경호원님들, 이 사람들 끌어내세요. 한겨울 길바닥으로 쫓겨나 서로 머리채를 잡고 싸우는 모자의 모습. 저는 와인 한 잔을 마셨습니다. 10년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여러분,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